가르쳐 주신 걸 제가 열심히 필기를 했어요.
아니, 체계적인데.
네, 예능을 글로 배웠어요. 네.
저 없는데.
잘해야 되는데.
예능을 글로 배웠대. 뭐 예를 들면 저희한테 뭐 한두 가지만 팁을 주신다면.
뭐 토크할 때는 무조건 뜸을 들여야 된대요. 한 번에 다 얘기하면 안 되고 궁금하게 만들고 나서 얘기를 하고.
예.
뭐 그리고 뭐 이런 거. 아, 이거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네, 이거 안 되겠다. <laughs>
아, 지금 뜸 들이시는 거예요?
아, 뜸들이 뜸들이시는 거예요?
네.
잘한다.
야,
아.
야, 예능을 글로 배워놓으니까.
야.
아니, 요즘 그 예능 아카데미가 대세더라고요.
네.
그럼 SM의 사실은 특 아카데미가 확실히 자리를 잡았고요.
대세입니다. 아카데미. 네.
그러면 이제 그 YG 패밀리는 이제 승리 아카데미가 있고 JYP는 어떤 아카데미 있습니까?
아, 저희는 뭐 지가 알아서 해야지 뭐.
잠깐만.
아, 자립.
아, 특별 아카데미 없고요.
아, 그럼 다시 이제 얘기를 이제 산다라박 씨로 돌아가서
예, 제목이 굉장히 지금 의미심장해요.
세븐은 뚜쟁이.
지난번에 연애 금지령 5년이었는데 3년으로 줄여달라고 그랬나요?
예. 예, 예. 아, 3년인가?
네, 사장님께서 산다라랑 보미는 나이도 있으니까 3년으로 줄여줄게 그러셨어요.
나이가 있어요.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저희가 지금 정확히 1년 반 정도 남았는데 사실 요즘 가을도 됐고 제가 또 <laughs> 추녀이지 않겠습니까?
어.
가을 여자. 그러다 보니까 외로움도 많이 타고 지금 근데 1년 반 기다리다가 내가 남자도 못 만나고 노처녀 되는 거 아닌가?
춘이요, 예.
그런 생각을 하다가 네.
아, 벌써부터, 예.
어.
산다라 양은 연하의 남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저는 연하가 좋아요.
아, 그냥 무조건 연하면 다, 예.
반전이 있어야 돼요.
반전이요?
외모는 귀여운데 성격은 터프하고, 그리고 이제 제가 동생이 있으니까 동생 천둥이보다는 형이었으면 좋겠고, 제 베프인 동갑 친구 세븐에게 고민 상담을 했죠.
예.
아, 얘는 믿을 수 있겠구나. 그랬더니 세븐 씨가 <laughs> 네가 마음에 드는 사람 있으면 콕 찍어라. 그럼 내가 형이 밥 사줄게.
어.
이렇게 얘기를 해서 자연스럽게 저를 부르면서 제가 낚아채라는 거예요.
아, 예, 예,
네, 그래서 사실 저번에 세븐 씨 강심장 나올 때도 샤방샤방한 연하남들도 나온다 그래가지고
예. 얘 누구를 지목하려고?
뭐 그냥 예, 여러분 나오셨더라고요. 네.
아.
있었나 봐.
아니 어떻게, 아니 어떻게.
아, 잠시만요. 세븐 씨 나올 때 같이 나오려고 했으면 그때 나왔던 그룹이 샤이니, 키랑 민호 씨가 나왔거든요.
키랑
그러네요.
네, 근데 샤이니랑은 제가 굉장히 창피한 기억이 있거든요.
어?
SBS 가요대전 때.
예.
근데 저희 옆에 막 샤이니 2PM 분들이 막 앉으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봄이랑 연하남이 어떻게 이러면서 아유 그래 같이 진짜 막.
박범 씨는 뭐 그냥 박범 씨 절대 아니라고 그러는데.
아, 예, 아무튼 그래서 제일 옆에 앉으신 분이 민호 씨가
민호.
예,
앉으셨는데,
예, 알겠습니다,
알았어요. 예.
아니
알겠습니다.
예, 민호 씨가 앉았어요.
그게 아니라 그냥
예.
예, 저는 예, 민호 씨가 앉으셨답니다.
옆에 앉았다고요.
예.
옆에 옆에 앉아. 아, 귀여워.
실제 민호 씨가 운동도 잘하고 터프하고 남성다운데 잘생기면서 반전이 있네요.
귀여운 면도 갖고 있고.
하지만 넋놓고 있다가 갑자기 폭죽이 터진 거예요.
예.
그때 저도 모르게 와! 이런 거예요, 제가. 그래도 저희도 여자 그룹인데 어머!
아, 여자분들이랑 뭐 예.
이것도 아니고 오! 이러는 거예요. 그 당시 민호 군의 약간 그 충격받은 표정이랑 그래서 아, 틀렸구나 싶었죠.
이상하게 산다라 양, 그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는 꼭 그런 일들이 벌어져요.
그러게요. 아유.
그러게요.
그러게요.
예.
아, 고단수 강호동님께 이제 예.
아니, 그때 그랬다는 게 아니고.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는 꼭 이렇게 그런 일들이 벌어져요. 뭐 이를테면 예쁘게 어머 폭죽 터지면 놀라야 되는데 아!
예.
이랬는데 그 민호 씨가 딱 봤다는 거 아닙니까?
예, 아.
그러면서 그 민호 씨가 실망하는 눈빛을 그까지도 보셨다는 거 아닙니까?
네.
어허.
누나, 전 다 줬습니다.
약간 귀여우면서 터프한 면이 공존한다는 거는 우리 2PM의 닉쿤 씨도 약간 그런 이미지가 아닌가 지금 생각이 되는데.
다라 양이 볼 때 평소에 닉쿤 씨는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까? 마음속에?
같은 동남아 출신이어서 그런지 굉장히 친근하고.
태국 필리핀!
아, 태국 필리핀.
네.
예.
예.
야, 이제 시작됐네요.
예.
아.
예, 시작됐습니다.
아니, 가인 씨는 그러면은 뭐 여자 금지령이나 아니면
저도 사실 되게 반대는 하시는데 그래도 조권 씨하고 같이 이제 우리 결혼했어요 하면서 좀 그렇게 좀 푸는 것 같아요.
예.